솔직히 다른 선수도 눈에 안 보이고
영혁이 팀이
백육 팀, 하, 거기가 고비입니다.
저도 사기팀이라는 거 인정은 하는데
대웅이 형 팀처럼 혼자 독주해갖고 하는 팀이 아니고 미드를 잘 타주는 그런 전략으로 하기 때문에
일단 미안하다는 말부터 좀 전하고 싶네요. 저희 팀원들이 이렇게 워낙 강하다 보니까
이 세트 만에 다 끝날 것 같고요.
진영이를 한번 괴롭혀 보겠습니다.
영혁이 우승 많이 했으니까
정규리그 첫 우승을 노려보겠습니다.
E-Rain 스피드 아이템 둘 다 이겨버리겠습니다.
그만큼 전략적으로 그리고 많은 것들을 준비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바로 이레인이 되겠습니다.
보통은 스피드전에서 아이템전으로 넘어가면 핸디캡 매치가 갈, 어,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선수들은 아니죠. 네 명이 모두 다 에이스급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가장 눈에 띄는 건 유영혁 선수겠지만 하지만 유영혁 선수를 제외하고 또 스피드전에 이동민 선수가 굉장히 또 강자라고 하거든요. 현재 온라인에서는. 그렇기 때문에 백육에 조금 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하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강력한 그 보스와 함께.